아, 좀 빠르게 하고 싶은데, 아, 씨. 왜 덩치는, 왜 덩치는 느리다는 고정관념을 갖고 캐릭을 만들지?
하신다면서요. 밥, 밥은 빨라요.
밥한테 걔는 뚱캐가 아니잖아.
아, 걔 밥은 사기캐지.
아니, 그, 걔 뚱, 뚱뚱한 척하는 일반 캐잖아, 걔.
근데 뚱뚱하잖아, 실제로.
아니, 뚱, 아니, 그 내가 말한 건 뚱캐 판정이 있는.
아, 뚱캐 판지가 아니에요, 걔가?
아니야. 그 일반 캐야.
진짜 개사기네.
어. 가짜 뚱보야, 그 새끼. 뭐, speed and weight 하면서 헛소리 짓거리는데.
후마가 좋다던데.
막 누가 그래, 씨.
안 좋아요?
몰라. <laughs> 지가 모르니까.
와, 근데 존나 멋있다. 와, 코스튬 개멋있는데, 이거? 돈 주고 산 거예요, 이거?
아니, 이거 기본.
어, 진짜? 개멋있는데? 응. 아니, 진짜, 잭은 진짜 존나.
오, 이게! 삑사리 났다. 아,
아, 나도 삑사리 나왔다.
파크 쓰려고 그랬는데.
던져질 줄 알았는데.
아유, 씨발. 저건 진짜 피할 수 없다. 이지를. 아이고, 저거 하단 넘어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어? 뭐야? 어? 이 뚱보들이 이러더, 이러더라고.
오! 아, 씨발, 저게 왜 맞노?
<laughs> 반응 레전드.
아이, 젠장. 아, 프레임 싸움 졌다. 아, 완전 노란났다, 이거. 아, 저거.
음.
아, 이거 젠장. 이거 날렸다. 아이고, 진다, 저. 어렵구만. 헤헤이. 여튼. 아, 다 진다. 아유, 야, 왜 이러냐, 나. 정신 차려라.
안 닿다, 씨. 다행이다.
훈이가 익숙치가 않다, 그냥.
어.
아, 쟤 그래도 의미가 없구만.
응.
아, 뭐야, 이것도. 아, 이것도 뭐야. 어, 멋진 거 썼는데. 아이, 지랄.
오, 안 갈 거야.
개가.
어휴, 씨, 미치겠네. 나 잡기로 풀어.
오우, 쉐, 세게 맞았는데? 어, 너무 센데?
아, 진짜 미치겠네. 저 앉아도 안 되고, 뭐, 서도 안 되고. 그냥, 무- 그냥, 에라, 에라 보러 있다 이진아 일단 당하고 드십시오.
아,
가 보십시오. 약간 이런 느낌이다, 저 캐릭이.
음.
일단 이진아 당하고 보십시오 하면서.
이, 그러니까 목숨 걸고 이지를 걸어야지 이기는 캐릭이야.
음, 아, 씨.
원래 다른 캐릭터들은 어떻게 좀 심리전을 하는데 얘는 무조건 그냥 무조건 이지, 이지. 근데 이제 무조건 끊는 애들이 조금 개- 좀 짜증나요.
그러니까 뭔가 쌓는 게 느,
<laughs> 조금.
느끼기가 쌓는 게 짜증나는데, 쌓, 그러니까 쌓는 느낌이 아니라서 뭔가 심리 읽기가 힘들다, 나는.
음.
그러니까 약간 쌓는 캐릭이면은,
이- 이지가 너무 그러니까 자세를 잡게 놔두면 안 돼.
그렇지.
자세를 잡으면은 그러니까 자세를 못 잡게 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특히 화랑같이 막 돌려치기랑 그다음에 파크 이런 거 개사기는 애들 있잖아요.
아, 그냥, 그지, 그지.
걔네들한테는 진짜 개쪽도 못 쓰고 이렇게 잭처럼 느린 애들이 막 자세 잡게 놔두면은 막 나, 나 혼자 날뛰는 거지. 어씨 저거 뭐야? 오랜만에 당해가지고. <laughs> 형님, 아 살살 때려주세요. 오 나이스.
아, 씨, 저게 안 맞나.
안 닿았어 안 닿았어.
아, 들어올 줄 알았더니. 너무 쫀 거 아니야?
아 이게 좀 진짜 개빡치네 형.
왜?
뚱보 판정이라서 캐릭터 뒤로 밀려가지고 나 맞는 거 너무 화나는데?
뚱보 전용 콤보를 찾아내. 뚱보 전용 콤보가 있어, 그래서.
그러니까 아 이거 뭐야? 아 졸라 나, 내가 벽이야 일어나면 계속. 안 그래도 벽에서 엄청 약한데 이거 벽에서 진짜 얘 쓰레기란 말이야. 빠른 하단이 없어서 그런가? 벽에서 왜 보, 벗어나기가 힘들지?
어우, 씨발, 파크 안 떴네. 아.
지금이야. 지, 오 지금 아 아 <laughs> 이게 뭐야?
어? 오케이. 왜 맞았냐, 이거? 원래. 원래는 저 콤보로 건져줘야 되는 건데, 저거.
우와 씨. 와 레전드. 아 이거 뭐야? 오케이 오케이.
엇박자.
이거
아이고! 아우, 저 씨.
내 다리가 더 길었다. 어 이게 아니 씨 또 뒤로 나오네.
저거 쓴 거 아닌데, 아, 답답해. 햇살이 나네. 엥, 저기요. 아, 젠장!
음.
망했고요. 오우, 씨. 아, 제발 막아. 음.
아, 헷갈려. 아우, 정말. 이 새끼야!
아! 아! 아, 이거 죽나?
<laughs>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지금!
아, 이거 가불이었네. 역시 잭이 느낌이 달라.
생각할 시간이 좀, 그러니까 생각하는 시간이 짧지, 쟤는.
음.
어떤 상황에서. 간류는 백과사전 펼쳐놓고 검색하면서 하는 느낌이고, 약간 머릿속에서 바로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. 아, 근데 재개할 수 있는 대, 그 내가 존나 자신 있는 플레이들을 하나도 못하고 있다.
안 쓰는,
예상대로는.
음.
압박하기가 힘들다. 애가 빠르고 막 빠져나가고 이래가지고. 그러니까 빠져나간다 그래야 되나? 내 기술 사이를? 느낌이? 좀 힘드네.
백스텝이 너무 좋아. 아, 근데 이건 길긴 하다, 저거. 백스텝을 하다 괜히 건져진다, 자꾸. 와, 씨. 근데 리치가 길어요, 확실히. 간, 간류보다.
그것도 있고 내 백다시 나도 backstep 좋아. 아씨. 아, 이런. 쟁명장이었는데. 아, 이겼다.
와, 씨.
네가 달려다는 거야, 이거.
그러니까, 이거, 해- 그, 하단 맞고 나서 개기면 안 되는데.
어?
카운터가 안 되네.
저게. 아씨, 이럴 줄 알았어.
어, 쉣. 음, 쉣. 어우, 젠장. 음.
아, 이랬지.
내가 더 빠르다.
거기서 엎어라고.
<laughs>
갑자기 엎어라고. 얘가 어퍼가 네가 어퍼라서 그러구나. 판정에. 그러니까 거기서 어퍼를 지르자. 헛! 네가.
<laughs> 지금이야.
아, 씨, 저게 안 닿노. 뭐야, 원래 확정인데. 늦게 썼나?
어, 쩐타 뭔데?
안 돼. 뭐야 이것도. 아이 씨발 헷갈려. 그만해. 안 돼, 안 돼. 어.
아! <laughs> 씨. 아, 레이지 드라이브 왜 이렇게 당하냐? 너무 막, 너무, 너무 즐겁게 해가지고.
네가 레이지 드라이버 쳐맞을 수 있는 상황에서 그런 자세 기술 쓰니까 그러겠지? 그치?
그러니까.
아우 씨발 그래도 세 번 때렸다. 오케이. 이득 많이 봤다 갈갈이로. 그만해라 앞다이.
여기까지는 때려야겠어. <laughs>
아 씨발 아 저 하나 같아 진짜.
어, 뭐야, 이거 뜰 줄 몰랐어!
야 씨! 야!
아니, 씨발!
짜! 빵!
안 돼!
아!
<laughs> 이렇게 죽을 순 없어!
제발 꺼져! 짜!
이렇게 죽을 순 없어! 어, 어, 형님! 한 번만!
안 돼.
아! <laughs> 아, 개웃기네. 막판 하죠?
그래.
<laughs> 음.
아 이제 찐텐으로 할 수 있다. 재밌다. 내가 이렇게 진텐으로 우- 하이톤으로 돌고래로 웃는다는 건 진심이라는 거야 지금.
<laughs>
진심을 다해서 이겨서 <laughs> 웃는 거야 지금. 봐주면서 이기면 이렇게 웃지도 않아.
아, 이제 강해졌다. 그만큼 성장했다.
대등 대등해졌다. 추- 충분히 이기고도 남는다 네가 나를 이제.
가보자. 오우, 쉣. 오.
아이 씨발! 개같은 진짜.
<laughs>
아.
아, 제이키님 어서오세요. 어. 어. <laughs>
빰.
근데 확실히 재기할 때 진짜 잘하신다. 와, 응.
빈틈이 좀 적지 감료보다는. 아이씨 헷갈려. 아!
아! 나이스. 걸렸다.
아, 씨.
<laughs>
아, 다 단단한데?
Good!
어.
이 새끼야!
뭐야, 이거.
나이스!
아, 이거 뭐야, 여기까지 다? 아니, 미친.
고인물 펀치. 뻥.
어, 씨.
<laughs>
아니, 씨, 저 여기까지 단다고? 오케이.
아이씨, 헷갈려. 아이, 저런. 중단을. 아우, 씨. 아우, 앉기가 무서워.
어, 뭐야? 어, 나 처음 봐, 저런 거. <laughs>
안 돼! 꺼져!
아, 씨.
핫!
지금이야? 아, 뭐야.
안, 안 걸리네? 너무 우습게 봤구나, 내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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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하! 아!
쳤어! 나 잡기 쳤어!
짜!
아니, 씨.
<laughs>
<laughs> 양잡 아니야? 씨, 이거 뭐야.
오래야! 나이스, 걸렸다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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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아, 개말렸네.
세게 맞아야지.
막판 왜 이렇게 말리는 거야? 아니, 미친.
어. 아이, 개 같은, 헷갈려. 어?
아, 이거 왜 자꾸 맞니?
오, 이거. 보자! 오, 내 어퍼! 내 어퍼! 내 어퍼! 보자! 아이씨. 미친. 여기 판정 좋아, 저거. 아.
야!
아!
질러!
잡았는데?
<laughs>
진짜. 아, 와, 판정 좋은 거 없어. 와, 진짜 미치겠네. 쟁면장 씹히네, 그냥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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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기요?
이게 뭐야? 얻어 걸린 것 같은데? 아. 우와, 씨. 형님.
아!
형님, 제발.
저리가 안 돼. 꺼져.
봐줘.
아!
나이스!
아, 씨발! 개사기, 진짜!
<laughs> 아니, 내가 져? 아니, 잠깐, 이번 판.
네가 내밀어서 hitbox 판정이 늘어나서 맞은 거예요. 이겼다.
아, 아, 까비, 까비.
거리 싸움으로 이겼다, 이거. 아.
고생했습니다.
어.